이 곡은 예수행진곡 중에 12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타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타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타니. 아버지시여 나의 하나님 당신이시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이 몸을 거두시나이까? 아직은 아니나이다. 아직은 아니나이다. 저 가난한 양들, 저 연약한 종들, 저 방황하는 영혼 남겨두고 나만이 홀로, 나만이 홀로 올라갈 수는 없나이다. 올라갈 수 없나이다. 저들은 나의 도움을, 저들은 나의 손길을, 저들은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나이다. 아버지시여, 아버지시여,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나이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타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타니.
정녕 당신의 뜻이 당신의 계획이라면 나의 영혼을 당신께 맡기오니 당신의 선한 계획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언제, 어디에서 예수 행진곡을 시작하느냐? 바로 오늘 오후 2시 33분. 곧 다시 말하면 1년 12달 365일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어김없이 예수 행진곡은 동편으로 향하여 그리스도인의 띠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153이라는 숫자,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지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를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카펠라 Healing Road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25장 4, 5, 4, 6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에게 아카펠라 Healing Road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카펠라 Healing Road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25장 4, 5, 4, 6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 위에 아카펠라 Healing Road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